러시아와 세르비아 정교회의 형성 및 발전 과정을 공부하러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하나의 신앙이 어떻게 두 거대한 나라의 영혼, 그 자체가 될 수 있었는지 그 정말 장대한 역사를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동방 정교회라는 이 씨앗이 어떻게 저 멀리 비잔티움 제국을 넘어서 슬라브 민족의 땅에 깊숙이 뿌리를 내렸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오늘날 러시아와 세르비아라는 나라의 정체성을 만드는 근간이 되었을까요?
자, 이 연대표를 한번 같이 보시죠. 여기 보이는 세 가지 결정적인 순간들이 오늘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겁니다. 먼저 988년 키예프루스가 기독교를 받아들인 그 순간에서 시작해서요. 그리고 1054년 교회가 동서로 갈라서는 대분열을 겪고요. 마지막으로 1453년 동방 기독교 세계의 심장이었던 콘스탄티노플이 무너지는 그 순간까지 이 거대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새로운 중심이 태어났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은 러시아가 아니에요. 바로 비잔티움 제국입니다. 그들의 정말 찬란했던 영적인 유산이 저 북쪽으로 북쪽으로 퍼져나가서 당시 강력한 도시국가였던 키예프루스에 닿게 되면서 비로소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가 움직이기 시작한 것.
정말 감동적인 말 아닙니까? 우리가 하늘에 있는지 땅에 있는지 알 수 없었다. 이게 바로 988년에 블라디미르 대공이 수많은 종교 중에서 왜 동방 기독교를 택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그의 사절단이 콘스탄티노플의 하기아 소피아 대성당에서 드리는 예배를 직접 본 거예요. 그 압도적인 아름다움에 그만 넋을 잃은 거죠. 복잡한 이론이나 교리가 아니라 눈앞에 펼쳐진 그 예배의 장엄함, 바로 그 올바른 경광이 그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인 키예프 루스의 기독교는요, 아주 독특한 특징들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우선 서방 교회처럼 어려운 라틴어를 쓴 게 아니었어요. 일반 백성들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그들의 언어, 슬라브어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도 우리가 러시아 하면 딱 떠오르는 그 양파 모양 돔 있죠? 바로 그 독특한 건축 양식이 이때 생겨났고요. 블라디미르 대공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당시 유럽 최고 수준의 복지 시스템까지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형제에게 대항하지 않고 기꺼이 죽음을 맞이한 보리스와 글렙 성인처럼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하는 것을 신앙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겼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찬란했던 황금기는 정말 비극적으로 끝나고 맙니다. 1240년이었어요. 몽골이 침략해오면서 키예프는 그야말로 잿더미가 되어버렸습니다. 러시아 기독교의 첫 번째 위대한 시대는 그렇게 허무하게 막을 내렸죠.
사람들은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졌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신앙의 불씨까지 꺼트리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제 잠시 무대를 바꿔서 세르비아로 가보겠습니다. 북쪽에서 러시아의 불씨가 흩어지고 있을 때 저 남쪽에서는 또 다른 정교회의 불꽃이 아주 강렬하게 타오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불꽃의 중심에는 바로 성사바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세르비아를 독립적이고 아주 강인한 정교회 국가로 만들어낸 그야말로 결정적인 인물입니다.
성사바의 삶은요, 정말 한 편의 영화 같아요. 원래는 왕자였는데 그 모든 걸 버리고 몰래 수도사가 되려고 길을 떠난 소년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훗날 아버지와 힘을 합쳐서 세르비아 정교회의 심장이 되는 힐란다르 수도원을 세우고요. 또 조국이 내전으로 고통받고 있을 때 돌아와서 분열된 나라를 하나로 만들고 마침내 독립 세르비아 정교회의 첫 번째 대주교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 당시 세르비아는 정말 사방이 위기였습니다. 안으로는 형제들끼리 왕위를 놓고 싸우는 내전이 한창이었고요. 밖으로는 1204년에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해버린 서방의 카톨릭 십자군이 엄청난 압박을 가해오고 있었죠. 심지어 정교회의 영적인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비잔티움 제국마저 카톨릭 세력의 손에 무너져버린 정말 암담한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1219년 이 해가 모든 것을 바꾼 전환점이었습니다. 바로 세르비아 교회가 독립교회, 즉 아우토케팔리 지위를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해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다른 나라의 간섭 없이 교회가 스스로 지도자를 뽑고 모든 것을 운영할 수 있게 됐다는 의미예요. 정교회가 세르비아라는 나라의 정체성 그 자체가 되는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모두 성사바의 뛰어난 외교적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러시아로 돌아가 볼까요? 키예프가 파괴된 후에 러시아 교회는 아주 특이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바로 몽골의 지배를 받게 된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상황에서 러시아의 지도자들은 아주 중요하고 어찌 보면 좀 의외의 전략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당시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러시아 정교회를 위협하는 세력이 둘이었던 거예요. 한쪽은 몽골. 이들은 이교도였지만 세금만 잘 바치면 러시아인들이 자신들의 종교회 신앙을 지키는 걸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 서방의 카톨릭 십자군은 달랐어요. 이들은 종교를 바꾸라고 교황에게 복종하라고 강요했죠. 자, 당시 지도자였던 알렉산드르 넵스키의 입장에선 선택이 아주 명확했습니다. 정치적인 지배보다 더 중요한 것, 바로 신앙을 지키는 것이었으니까요.
넵스키가 교황사절단에게 했다는 이 말이 그의 결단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우리는 거룩한 교부들의 전통을 지킵니다. 당신들의 교리는 원하지 않습니다. 정말 단호하죠. 그래서 그는 몽골과는 어쩔 수 없이 협력하면서도 서방에서 오는 종교적인 압력에는 이렇게 목숨을 걸고 맞섰던 겁니다. 러시아 정교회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그의 이 선택이 훗날 러시아 역사 전체에 정말 큰 영향을 주게 되죠.
키예프가 그렇게 폐허가 된 하에 새로운 중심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깊은 숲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 몽골의 직접적인 영향력에서 비교적 자유로웠던 도시. 바로 이 도시가 러시아의 새로운 정치적 그리고 영적인 심장부로 서서히 떠오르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모스크바입니다.
이 모스크바의 부상 그리고 러시아 정교회의 부흥, 그 한가운데에 바로 이 사람이 있었습니다. 라도네지의 성 세르기우스. 러시아 최고의 성인으로 불리는 분이죠. 원래는 부유한 집안 사람이었는데 모든 걸 다 버리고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서 은수사가 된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의 그 순수한 영적인 힘이 당시 분열되어 있던 러시아를 하나로 묶어주는 강력한 구심점이 되었습니다.
세르기우스가 숲속에 세운 이 작은 은둔처, 성 삼위일체 수도원은요, 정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갖게 됩니다. 처음엔 작은 오두막이었지만 곧 러시아 전체의 영적인 심장부가 되었고요. 여기서 훈련받은 수많은 수도사들이 마치 새로운 물결처럼 북쪽의 미개척지로 뻗어나가면서 기독교 문명을 전파했습니다. 심지어 이곳은 안드레이 루블료프 같은 위대한 화가를 배출하면서 러시아 이콘 예술의 새로운 중심지가 되기까지 했죠.
그리고 마침내 1380년 역사의 주요한 해가 밝아옵니다. 바로 쿨리코보 전투가 벌어진 해인데요. 드미트리 돈스코이 대공이 전투에 나가기 전에 성 세르기우스를 찾아가 축복을 받고 몽골군을 상대로 역사적인 첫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 승리는 단순히 전쟁에서 한번 이긴 게 아니었어요. 러시아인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었고 몽골의 긴 지배에서 벗어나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장, 가장 극적인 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453년, 1000년 동안 기독교 세계의 심장이었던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이 마침내 오스만 제국의 손에 함락되고 맙니다. 정교회의 횃불을 굳건히 들고 있던 두 번째 로마가 무너져 버린 겁니다. 이제 그 횃불을 이어받을 누군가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콘스탄티노플이 무너지기 바로 몇 해 전인 1448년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당시 비잔티움 교회는 오스만 제국의 위협 앞에서 서방의 군사 지원을 받으려고 잠시 교황에게 복종하는 결정을 내렸거든요. 러시아의 주교들은 이 소식을 듣고 큰 충격에 빠집니다. 이건 정교회 신앙을 배신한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역사상 처음으로 콘스탄티노플의 허락 없이 독자적으로 자신들의 최고 지도자를 선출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러시아 교회의 사실상 영적 독립 선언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배경 속에서 제3의 로마라는 아주 강력한 사상이 태어나게 됩니다.
논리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로마는 교황 때문에 이단에 빠져버렸고 두 번째 로마였던 콘스탄티노플은 신앙을 배신하더니 결국 이슬람의 손에 무너졌다. 그렇다면 이제 이 세상에 남은 유일하고 진정한 신앙의 보루는 어디인가? 바로 모스크바다. 이런 생각이었죠.
이 논리는 당시 러시아 사람들에게 엄청난 설득력을 가졌습니다. 필로테우스라는 한 수도사가 이 생각을 체계적으로 정리했는데요. 모스크바가 그냥 하나의 도시가 아니라 신에게서 직접 사명을 부여받은 기독교 세계의 마지막 희망이라는 엄청난 자부심을 심어준 겁니다. 그 유명한 말이 여기서 나오죠. 두 개의 로마는 무너졌고 세 번째 로마는 굳건히 서 있으며 네 번째 로마는 결코 없을 것이다. 그리고 모스크바는 이런 주장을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에요. 아주 상징적인 행동들로 그 정당성을 강화해 나갔습니다. 우선 이반 3세는 마지막 비잔티움 황제의 조카와 결혼해서 황실의 혈통을 이었고요. 또 비잔티움 제국의 상징이었던 쌍도 독수리 문장을 그대로 가져와서 러시아의 상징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반 4세는 스스로를 로마 황제의 후계자라는 뜻의 차르로 칭하면서 화려한 대관식을 열었죠. 이로써 모스크바는 이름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도 비잔티움의 계승자가 된 겁니다.
정말 대단한 여정이었습니다. 그쵸? 비잔티움의 그 찬란한 아름다움 속에서 태어난 하나의 신앙이 세르비아의 끈질긴 저항 정신과 러시아의 기나긴 인고의 시간을 거치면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국가의 운명과 도저히 떼어놓을 수 없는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제 정교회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서 러시아와 세르비아라는 두 민족의 영혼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역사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의 국가와 하나의 신앙이 이토록 깊고 강하게 하나로 묶일 때 그 민족의 운명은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이건 단순히 지나간 과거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여전히 정체성과 권력, 그리고 믿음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아주 중요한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